여러분, 성형외과가 많이 밀집해 있는 곳을 가시면 어떤 곳은 병원이라고 써 있는 곳도 있고 어떤 곳은 의원이라고 써 있는 곳도 있어요. 이거 차이점 아세요? 의료법에서 말하는 병원 같은 경우에는요, 환자가 직접 입원을 할 수 있고요. 의원 같은 경우에는 와서 진찰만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얼굴뼈 수술 같은 큰 수술을 생각을 하신다면 사실 조금 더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져서 입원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수술을 하다 보면 출혈이나 또는 응급 상황에 놓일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구급차 또는 수혈의 시스템들이 다 갖춰져 있어야 할 거예요. 게다가 여름엔 전력 사용량이 많아서 갑자기 정전이 된다면요? 원활하게 수술을 진행시킬 수 있도록 자가발전 시스템도 갖춰져 있어야겠죠. 그렇다면 여러분, 성형외과를 선택하실 땐 반드시 안정성이 검증된 성형외과를 선택하셔야 할 텐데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보를 얻어서 안정성이 검증된 병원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 한국에는 의료기관 인증제도가 있는데요. 보건복지부에서 안전하고 또 의료 품질이 높게 관리된 곳을 엄격하게 선정을 해서 공인해주는 제도라고 합니다. 환자 사고, 감염 또는 전체적인 서비스에 대한 품질이 아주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는 병원에만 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정말 안전한 병원을 찾아가고 싶은데 정보를 어디서 얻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그냥 이 보건복지부 인증이 있는 병원을 찾아가세요. 나라가 인증해 준 거니까요. 여러분이 보시는 바로 이 마크가 보건복지부 인증 마크인데요. 병원 선택이 어려우시다면 이 마크가 있는 곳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